영 드 애 리액션.
선재와 솔이 키스하는 순간 뒤에서 나타난 솔이 엄마.
No, this is not how I expected it to start. <laughs>
솔이는 선재 품 안에 쏙 들어가 본인인 걸 숨기는데요.
아니 그런 좋은 걸 이렇게 대낮같이 말고 가로등 밑에서 하고 그러냐?
솔이 엄마는 선재에게 여친이 생겼다고 생각하고
안녕하세요.
좋을 때다. 어,
Should have did it somewhere else, bro.
선재는 그런 자신을 솔이 엄마가 날라리라고 생각할까 걱정하는데요.
너네 어머님이 나 안 좋게 보시면 어떡하지?
Yeah, after what she saw.
왜? 십오 년 뒤에 죽는 거 알게 된 사람은
하지만 그 말을 들은 솔은
어떻게 그 말을 그렇게 쉽게 해? 난 입에 담으면 현실이 될까봐 무서워서 입 밖으로 꺼내지도 못하겠는데 너는
그러자 선재는
My heart, my heart is, my heart.
안 죽어. 그러니까 앞으로 나한테 무슨 일이 생겨도 절대 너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마.
그런 솔을 달래주는 선재.
Guys, why did this episode start off so strong? Dear God, my heart.
한편 선재 아빠는 미국으로 가고 있는 선재를 걱정하고 있는데요.
He doesn't know.
하긴 비즈니스 끊어졌으니까 괜찮을라나.
I think he's okay.
생기면 다 부질없다니까.
왜 앉아?
Think about your ass.
그때 배터리가 떨어지는데
어?
Oh shit, we died right there. That's horrible timing.
충전기 캐리어에 있지.
선재가 집에 있는지 모르는 아빠는 아들이 없는 집을 허전하게 느끼고
About that.
집이 허전하구만.
그때
About that.
Oh no. Oh. Oh no.
그렇게 충전기를 찾아 콘센트에 꽂는 순간
Oh.
갑자기 정전이 되고 이유를 모르는 선재 아빠는 겁을 먹는데요. 그리고 집 여기저기서 소리가 나고 불도 꺼지자 도둑이 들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이 층에서 누군가 내려오는 소리에 싸울 준비를 하는데
Oh yeah, that's terrifying shit.
이 층에서 팩을 하고 내려오는 선재를 보고 그만 기절하고 맙니다.
Yo, why did they do? Oh, tears are coming out of my eyes.
그렇게 기절했다 아빠가 깨어나자 선재는 아빠에게 수영을 다시 시작하고 싶지 않다고 미국에 안 가겠다고 말을 합니다.
재활을 해.
아니 그래도 그렇지.
다음날 집 앞에서 솔을 기다리고 있는 선재.
Oh.
만나자마자 포옹부터 하는 일일차 커플.
Yo! His whole arm goes around her like.
외국인들도 같이 행복해합니다.
I'm gonna cry, guys. Happy tears. Hello?
과 애들이 보면 어떡해.
솔이는 돌아갈 걸 걱정하며 남들 앞에서 비밀로 하자고 말하는데
정 맘에 걸리면 비밀로 해.
그런데 그때
It's not a secret. Oh! Okay, that's it. Secret's out. Out the bag.
그렇게 먼저 솔이가 커플이 되자 배신자라며 광분하고
너 오늘 강의 없어?
오늘 공강인데?
공강인데 학교로 온 거야?
공강인데도 학교에 온 선재는 솔이와 알콩달콩 달달한 시간을 보내는데요.
Oh my god, this is so cute. Public distance? Lol. Stop it, you two.
그렇게 외국인들 당 충전시켜주는 솔선재 커플.
Oh my god.
한편 현주는 소개팅을 하게 되고
Look at him.
딴 놈 찾아버렸더니 금세 찾았나 보네.
Uh oh.
그런 현주의 모습에 왠지 신경 쓰이는 임금.
끼죠.
Heavy drinker.
별명이 술라도 저런 놈. 아유.
She was just giving him.
한편 선재 친구들은
Oh, hello. Okay. Cute shit.
그 신혼여행 선물을 그만 선재 가방 위로 던지고
나도 여친 생기면 여자 여러 돌리겠네.
Did he just put that in Sunjae's bag? Yo, that is definitely Sunjae's bag.
어, 끝났어?
그걸 선재가 가방에 집어넣고 솔이를 만나러 갑니다.
Oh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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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at was in that bag? I am pretty sure. <laughs>
솔을 만난 선재는 커플 핸드폰 고리를 선물하고
자.
That is so cute.
이게 뭐야? 귀여워.
짠.
커플이네.
응.
그리고 손을 잡고 벚꽃 구경을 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뭐해?
너 몰라? 떨어지는 벚꽃잎 잡으면 소원 이뤄진다잖아.
what? 어?
그렇게 떨어지는 벚꽃을 잡으려는 솔이.
Your clumsy ass can't catch shit. <laughs>
그때 선재가
Oh my god.
큰 키를 무기로 여심 제대로 저격하고
When I go to Korea, in love with you.
심장 잘 있나 확인하는 외국인.
Slow in love with you. Mm-mm.
Oh my god, stop! Not this O S T.
그리고는 자연스럽게 소리를 안아주는 선재. 그렇게 각자 마음속으로 소원을 비는데
Anyways, I was gonna say, when I go to Korea, I really want to do that. It's gonna be in my bucket list.
무슨 소원 빌었어?
You can't say. Yeah.
나는?
말 대신 행동으로 보여주고
뭐야?
참새 키스가 뭔지 보여주는 선재.
I'm so scared about the bag. I forgot about the bag.
Man said rapid fire.
참새가 되어 뽀뽀장인 등극하는 선재.
You gonna get these kisses in quick succession.
Somebody give me C P R right now.
Mm.
그렇게 달달한 시간을 갖고 집으로 돌아오는 두 사람.
So cute.
어서 들어가서 쉬어.
헤어지기 아쉬운 소리를 잡는 선재.
안 들어가면 안 돼?
응?
What you mean by that?
더 같이 있고 싶은데.
Where we gonna go?
돼.
Where we gonna go?
아니? 아니 그 이 이, 이 시간에 갈 데가 어디 있다고.
이 시간에 갈 곳은 거기라고 생각한 마인드 서른네 세 소리.
Where is this?
언제 정신 차릴래?
Mm-hmm.
왜 혼자 김칫국이냐고. 그 바다 예쁘다.
소리가 그렇게 말하자 선재는
우리도 갈까? 응. 바다 보러 가자. 너 돌아가기 전에.
급 슬퍼지는 외국인. 선재가 분위기를 잡자 소리는 눈을 감는데요.
Oh. Oh.
순수 참새 선재 덕에 민망한 소리.
난 그 그냥 대감기 좀 하려고.
Right.
어, 그 해, 해, 돌려. 어. 그 한 일 분 정도만 돌리면 되겠다.
Yeah, yeah, yeah.
<laughs>
<laughs>
그렇게 영화보다 잠이 든 임솔. 어느덧 아침이 찾아오고
Did she, did she slobber on him?
자신이 흘린 침을 말리고 있는데
<laughs> Yo, why is, <laughs> yo, she slobbered on.
그 모습이 너무 웃긴 선재. 선재는 한숨도 안 잤는데요.
깼어?
나 안 잤는데?
안 잤다고?
He didn't sleep at all?
선재가 침 자국을 보려는 순간
아니, 멱살은 왜 잡지? 침 흘렸어? 괜찮아.
아니야.
그때 솔 오빠가 나타나고
Oh! Oh! Oh no!
Oh my god!
놀라서 일어서려는 순간 옷이 찢어지고 맙니다.
Mother!
그렇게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고
골목에서 쪽쪽대던 게 어? 너, 네 기집애 너였어?
It might have been. It might have been. That just happened. She ripped my shirt.
그때 선재 아버지도 등판하고
이거 놓으라고?
Mm-mm.
어머 어머, 지금 우리 아들 쳤어요?
그럼 내 아들이 이렇게 수모를 당하고 있는데 가만히 보고만 있나?
Guys, I can't breathe.
당신 아들내미 꼬라지 보고나 말씀하시지?
그래서 아들의 꼬라지를 보는 순간
<laughs> I can't breathe.
Look at him. He got his nipple out, bruh. <laughs>
헐벗은 아들만 보고 상황을 이해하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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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et's not do that.
게 소리애 때문이었어?
그리고 문제의 비디오 테이프 이야기까지 나오는데요.
좋아하시네. 어? 미성년자 때부터 빨간 비디오나 빌려다보고 어? 원초적인 본능 빌려가서 한 달 내내 어? 보고 또 보고 늘어질 때까지 보고 또 보고.
이 말에 솔이 역시 충격을 받는데요.
아이고, 원초적인 본능 진짜 귀때기에 딱 잡혔네.
듣지 마.
선재는 솔이의 귀를 지켜주고
아니야, 듣지 마. 듣지 마.
조씨다.
그렇게 선재 가방을 잡고 나가려는데
Oh my god!
아버지, 이러고 가면 순진한 놈 새끼 빨랑 따라 나와.
Oh my god! Oh my god!
이렇게 빨리 나와.
Oh my god!
아버지.
I can't!
아이고 진짜. 아, 아버지.
그렇게 가방은 터지고 외국인도 빵 터졌는데요.
Bye! Oh no!
그거 폭탄의 선재 역시 당황하고
이게 이게 왜?
순수 산소 같은 남자.
Oh, he's gonna die. He's gonna die.
그 상황에 선재 아빠는 결단을 내리고
내 겁니다. 이거 다 내 거라고.
아직 짱짱하신 아버지.
Oh my god.
진짜 제 거 아닌데요?
저희 말씀 좀 들어주시지.
Oh no. Romeo and Juliet. Oh no.
이렇게 둘이는 셔츠와 그것 때문에 위기에 처하고
아, 왜? 아, 여기까지 왔잖아요. 보세요! 저희 집은 디브이디 플레이어라 비디오는 틀어볼 수가 없습니다.
선재는 하나하나 설명하며 오해를 풀려고 합니다.
집어두고 나오다 보니까.
아, 비디오 빌리러 와서 떨기 왜 떨어? 뭐 수전증 있어?
그러자.
아니, 그 카운터의 소리가 너무 예뻐가지고. 카운터의 소리가 너무 예뻐가지고.
역시 소리바라기 선재입니다.
Oh.
왜 옷을 헐벗었는지는 누가 해명할 거요?
침을 흘려가지고 그 믿어주라 할머니.
Mm.
두 번째 오해는 소리의 애교로 넘어가는데
Oh, I love the grandma.
자, 그럼 다음, 그럼 다음.
The condoms.
여기서 산더미처럼 나온 요 거시기들.
아이고 엄마.
Yeah, explain that.
증인이 있습니다.
선재는 거시기는 초롱이 형 결혼 선물로 준비한 거라며 증인이 올 거라 말하는데요.
거시기들 주인이라도 불렀어?
Oh, hello. Who this? Chorong? Right on time? There we go.
드디어 거시기 주인이 도착하고
그 혹시 제, 제 콘돔 어디 있을까요?
It's good. Yeah.
제 콘돔 어디 있을까요?
Oh my god, why he saying like that?
이로써 로미오 선재와 줄리엣 솔의 모든 오해가 풀리게 되고 형사들은 솔의 증언을 토대로 범인을 추적해 나가는데
This episode has been so funny.
김영수 맞아요.
어, 무슨 일인데? 뭐?
I don't like how silent it is.
그 하얀 트럭 김영수 맞다고?
태성을 통해 주변에서 계속 자신을 찾고 있음을 듣게 되는데요.
조심하라고 미리 말해주려고 왔다.
Okay, hello.
고마워. 알았어, 밥 살게.
I need my eats.
선재야.
Hi, 친구.
Mm-mm.
둘이 있는 걸 선재 레이더망에 걸리게 되고
그, 그, 그게
그렇게 밥은 선재가 사고 태성에게 경고하는데
앞으로 소리 찾아오지 마라. 어? 나 혼자 먹는 거 되게 싫어해. 애냐?
다음날 선재와 태성.
뭐야? 뭐야?
니네 기억 안 나냐? 어? 야, 안 나?
이렇게 전 남친과 현 남친이 대 화합이 시작되는데
와, 소리 왜 이렇게 많아?
Oh my god.
생각보다 너무나 잘 맞는 두 사람.
다 됐다. 하긴 여자 보는 눈도 똑같이 이상한 게 코드가 딱 맞네.
임솔이 어때서?
니네 다신같이 술 먹기만 해봐.
한편 형사들은 김영수를 잡는 데 성공하고
어 그래 솔아, 이제 다 끝났으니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다.
네, 형사님. 감사합니다.
출발해.
그렇게 김영수를 연행해 가는데
I am so worried right now. <gasps> Oh, this is the memory she was thinking about.
최종 예선에서 떨어진 이클립스는 김태성과 류선재의 도움으로 마지막 공연을 잘 마무리합니다.
선재야, 다 끝났대.
It's not. It's not.
미래가 생겼어.
드디어 불행 끝 행복 시작이라 생각하는 솔이.
Ooh, something's gonna happen. I know something's gonna happen. What happened? <gasps> Taesung's dad.
그런데 자신을 잡아가던 형사들을 모두 처리하고 다시 도망을 가는 김영수.
I knew it.
How'd he, how'd he escape? How? How'd he do that by himself, bro? three v one?
그리고 김영수는
이제 다 끝났으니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다.
How? Oh, hell no. Hell no.
그리고 불안하게 벚꽃 소원이 나오는데
우리 솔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해주세요.
우리 선재 오래오래 행복하게 해주세요.
우리 함께 오랫동안 행복하게 해주세요.
영 드 애 리액션.